오늘은 그간 배운 걸 가지고 풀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스윙을 할 때의 포인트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풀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기존에 배웠듯이 이제 출발은 하체입니다. 하체리를 먼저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상체를 내리는 동작, 내리면서 헤드 무게를 느끼는 동작. 팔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기 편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이제 일정 공간에 가다가 제한을 받게 되고요. 이제 앞뒤로 가는 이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상체는 이제 내리시면 되고, 그리고 이미 이렇게 해서 상체가 출발하면 이제 피니시까지 끊김없이 와줘야 됩니다. 이제 이미 출발한 궤도를 중간에 바꾸기도 힘들겠지만 바꾸면 절대 좋은 스윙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L2L 연습을 했던 식으로 하체 출발하고 상체는 자연스럽게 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끊김없이 스윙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오늘 풀스윙을 해보겠습니다.
프롬도 이제 치실 때 어드레스 잡을 때 약간 이렇게 팔을 쭉 내리고 여기가 힘이 들어가게끔, 즉 여기를 좀 내린다는 느낌으로 힘을 좀 주고 계신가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이렇게 중요한 거는 어깨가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올려와서는 좋은 스윙이 만들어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자연스럽게 힘이 빠져 있을 때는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내려서 잡으면 괜찮은데, 내가 좀 어깨에 좀 힘이 좀 들어갔다고 느껴질 때는 의식적으로 이렇게 조금 내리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금 내리면은 여기 이제 겨드랑이 쪽이 몸하고 좀 더 붙죠. 그러니까 몸하고 일체감을 좀 더 만들어주는 거고,
좀 더, 여기 힘이 좀 들어가면서 들어가요.
힘이 좀 들어가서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내 몸하고 팔하고 조금 더 일체감을 좀 더 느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스윙이 같이 이제 몸하고 같이 이렇게 팔하고 몸하고 분리된 느낌이어서는 좋은 스윙이 안 나오거든요.
네네.
힘을 또 충분히 못 받고.
아,
그래서 내가 좀 팔하고 몸하고는 좀 일체되어 있는 느낌, 특히 왼쪽 겨드랑이가 좀 끝까지 붙어 있는 느낌이 좋아요.
왼쪽.
백스윙 할 때도 그러고, 이제 임팩트 될 때까지는 제가 충분히 붙어 있다는 느낌을 가져야 이제 몸에 힘이 실려서 같이 스윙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칠 때 이게 이렇게 잡던 그립이 이렇게 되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되는데, 이게 좀 더 이렇게 이 왼팔을 이렇게 돌려줘야 되나요?
네. 네. 네, 좀 돌려줘야 되고, 지금 좀 이번에 스윙은 좀 미세하게 아마 어깨가 지금 조금 올라갔어요. 얘가 지금 하면서 지금 어깨가 올라가서는 얘가 지금 궤도 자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빼는 느낌이 좋아요. 뒤로 빼서 이제 채가 갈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래서 채가 갈 공간을 마련해 주면 임팩트 때도 자연스럽게 쫙 빠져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여기에 조금 힘을 주고 준 상태로 치려 그러니까 약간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프로들도 이제 약간 이렇게 완전히 펴는 것보다 약간 굽혀져 있는 느낌으로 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얘를 이렇게 팔이 펴지면은 어깨가 같이 경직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제 뻗대 이제 이렇게 힘줘서 뻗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굽히는 느낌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로테이션을 확실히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좀 경직돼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으니 약간 뻗으면 그냥 힘을 놔주면서 로테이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내가 이제 어깨가 올라가면은 이 궤도 자체도 좁아지고 원심력 자체도 반감시키거든요. 그래서 어깨는 항상 이렇게 늘어진 상태에서 회전을 시켜서 자연스럽게 빠져서 길을 만들어주면, 예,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네. 아직 왼쪽 어깨에 아직까지 조금 힘이 남아 있어요. 예, 지금 얘가 지금 맞는 순간에도 얘가 이렇게 쑥 늘어진다는 느낌이어야 원심력을 살려내는 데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제 채가 당겨지면서, 예, 궤도 자체도 바뀌어 버려요. 예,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늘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준다는 느낌이, 이렇게 이제 얘가 처음에 셋업 했을 때 기울기 정도만 유지하고 거기서 더 왼쪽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그래서 헤드가 가는 길을 그대로 따라가주면은 얘가 또 잘 안 올라가져요.
거의 맞는 순간에 왼쪽 어깨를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뒤집어지는 것 같은 느낌.
네, 괜찮아요. 어차피 약간 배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가는 가속도를 그대로 받아내면 약간 기울어지죠. 근데 이제 뭐 내가 과도하게 중심을 못 잡을 정도로만 안 넘어가면 약간 배를 내미는 형태가 조금 피니시를 거기서 조금만 더 낮게 한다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낮게요?
예.
낮게가 어떻게 낮게?
그러니까 이제 채가 가는 길을 이제 채가 지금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느낌보다는 여기서 팔로스루를 낮게 가면은 이제 피니시도 낮게 되거든요.
아, 낮게 가는.
그런 느낌으로 조금 낮게. 네. 어깨 선상 정도.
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약간 그렇죠. 지금 이제 위로 가면서 약간 어깨도 들리는 형태라서 조금 낮게 그냥 지나가주는 형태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낮게. 이런, 예.
어때요? 네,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예,
네. 그래서 치면서 이렇게 헤드가 가는 길을 방해하지 않고 그 길을 따라가 준다는 느낌을 찾아내면 그게 이제 자연스러운 피니시가 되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조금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내가 지금 궤도가 좀 바뀐다는 느낌이 들면 정상 궤도는 아니에요.
네.
내가 어깨가 좀 올라갔다는 느낌이 되고, 아니면 내가 손으로 좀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니까 그냥 가는 길을 그대로 가게 되면.
아.
예.